지면 만원 피씨 이기면 만원 고르시오.
아, 아 솔직히 질 것 같아요. 지면 만원.
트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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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 트레부터.
자리 왔다, 자리 왔다.
트레피 트레 옆에 먹고. 나이스 나이스 따따 따따. 브리 브리 브리. 거점 밟을게요.
뒤 자리야?
안 오른쪽.
위도 살아있다, 뒤에.
위도 뒤에 있어야지?
네.
어?
<laughs> 다 내정지 왔어. <laughs>
어? 어? 지면 만원 몇 개요?
아, 감사합니다. 나 여기서 브리가 붙는 거 보고 갔거든?
응, 아니야.
야! 위도우를 보러 갔네. 화물에 붙는 게 아니라. 아, 진짜. 아이씨. 그래, 그럴 수 있다고 봐요. 근데 내 판단에서는, 내 기준에서는 브리가 비볐어야 돼. 어? 브리가 화물 홀딩 안 하면 누가 해? 우리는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. 정면 주방 가능?
바로 좀 다시 아니네.
레트로 대필 거. 나이스.
야, 앞에 뛸 수 있어? 야, 브리엘벤. 브리가 줘봐. 힐, 브리가 줘봐. 아, 안 줬어? 아, 안 할래?
나도 가능?
자량 궁 있어요. 주루님 조심.
어, 이거 이득이야. 나노 자탄 빠짐이네.
자라 던진 거긴 한데. 자라 보는 중.
아, 예, 노주방, 노주방, 윈스턴 힐 밴, 윈스턴 힐 밴, 윈스턴 힐 밴. 못 쓰는 거 말고, 케어 돼야.
미안.
제가 저거 돼. 알파 잡자. 아나, 아나, 아나.
어 씨발. 미안.
야!
<laughs> 뭐해?
<laughs>
렐리카바, 렐리카바, 렐리카바. 렐리온, 렐리온, 렐리오미.
어 이거 크리 가능.
아, 윈스텔벤, 윈스텔벤.
아 잡아놨어요.
어, 브리켜미, 브리켜미. 나이스 자탄, 나이스 자탄. 야, 다리부터, 다리부터. 야, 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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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베, 클베, 클베. 어, 트레이서, 트레이서.
이제 트레.
와, 우리 윈스턴 그냥 텐션이 미쳤어. 아, 드렸고, 아, 상대 윈스턴 이 층 뛰었어요.
아, 엘벤 넣어볼게. 아, 엘벤 들어간다.
힐 밴 많이 들어갔다.
아, 그치.
잘 들어갔다.
엘벤 들어갔는데,
저 앞에 나오, 야, 나, 나 주방 프리즈만 줬다.
아, 브리 빠져, 브리 빠져, 브리 빠져.
아니다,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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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밀어, 밀어, 밀어.
나 주방 없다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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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나 자방 삼 초.
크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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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령. 나이스.
뭐야?
야, 위너브, 위너브, 윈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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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스.
포인트 볼래요?
뭐야, 아나 어쩌다가 낙사, 낙사한 거지?
피고 홈 포인트? 케이지는 케이지.
저 못 봐줘. 야, 밥.
우리 왼, 우리 오른쪽.
맥크리 원, 까비.
아 까비.
야, 몽킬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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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셀벤, 윈셀벤.
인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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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스.
저 긁어봐.
도와줄게 유진님.
아, 나 부탁, 나 부탁.
우리 백 백 백 백 백.
이렇게 거
우리 백 우리 백.
브리고 백, 브리고 온다, 브리고 온다, 브리고 온다.
아, 나 돼.
잘해, 너 혼자, 잘해, 혼자.
트령 트령.
야, 멘탈 나갔다.
언제?
도시방.
어? 길 수 없지?
어 뭐야 뭐야?
어 형님 형님 형님.
윈스 뭐해?
형님 형님 그 흥을 주체하지 못하시는데. 형님요 그 흥을 너무 못 주체하고.
윈스턴 노백, 윈스턴 노백, 고점프, 메인, 고점프. 어. <laughs> 뭐해?
<laughs>
야, 야, 포인트 레킹하다, 포인트 레킹, 브리기테, 포 나이스, 지지.
나이스. 그지.
야, 리플 한번 봐야겠다. 아니, 아까 아나가 왠지 모르겠지만 낙사당했거든요?
그 윈스턴 미쳤어. 윈스턴 미쳐라 할게요.
어? 뭐에 밀린 거야? 아니, 여기서? <laughs> 아니, 점프팩에 밀리는 것도 처음 보네? 아니. <laughs> 이재미지, 윈스턴. <laughs> 개웃기네. 둠피 혼자. <clears throat>
들어갔어요? 주방 일 초.
주방 줘볼래요? 얘네 불사 빠짐. 주방 땐 말 좀.
주방 있어요?
줘봐, 줘봐요, 줘봐요, 줘봐요.
음, 잘 막았다. 맥크리 아직 살아있는 거 같아. 일단 반피예요? 아우, 나 죽었다, 이거. 아.
나이스. 깨비. 근데 펄스 빠졌어요? 아, 펄스 없구나.
아니, 아, 저, 윈스턴 개피? 좀 버틸게요, 그냥. 좀 없어졌어요. 도피, 도피 볼게요, 도피. 아나, 아나, 아나. 아나 보는 중. 네, 이 층짜리.
가자 가자 가자.
나이스. 윈스턴부터. 윈스턴부터 볼게요. 하나씩 천천히, 하나씩 천천히. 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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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.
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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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
이거, 이거 볼게요. 이제 우리, 이제 우리, 이제 우리. 윈스턴. 트레 있어요, 트레. 보는 중. 윈스턴 먼저 가볼게요. 아, 와, 뭐야. 예, 마.
제시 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이제 힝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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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힝. 어.